꿀잠을 위한 메밀 베개 5종 비교 영상입니다. 사랑예감, 화모, 베고자니 등 다양한 브랜드의 메밀 베개를 사용해보고 솔직한 후기를 알려드립니다. 커버 추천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 5위입니다. 회색빛 사랑예감 메밀 사각 베개. 지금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23,560원에 부드럽게 여러분의 밤을 책임집니다. 4위입니다. 시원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메밀 베개. 진초록 커버와 메밀 속통의 완벽 조합으로 19,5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수면 환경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파랑색 사랑예감 메밀 사각 베개로 꿀잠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30% 할인된 23,560원에 특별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편안함을 더해줄 메밀 베개를 저렴하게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화모 3중 직거즈 숯 좁쌀 베개가 19,800원에 준비되었어요. 부드러운 베이지 색상으로 편안함을 더하고 숯 좁쌀로 쾌적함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베고자니 편백 메밀 베개 챠콜 색상 19,730원으로 숙면을 선물합니다. 양면 사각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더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 지금.